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채널 라미월드입니다. 이번에 여러분이 궁금해했던 과연 밖에서 외부에서 리모트 플레이는 어떨까 보여주려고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모바일 데이터 사용하기를 누르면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고요. 보통 저게 꺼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와이파이가 아닌 모바일 데이터 사용하실 분들은 꼭 저거 설정해 놓으시고, 비디오 품질도 누르면 에이치디알을 껐다가 킬 수 있습니다. 이제 PS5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알을 적용할 수 있고요. 일단 제가 카페에 와서 와이파이로 먼저 시도를 했습니다. 자, 접속이 됐죠? 와이파이로 접속을 해서 먼저 제가 데이브 더 다이브, 예, 제가 핫도그빵도 좀 시켰어요. 배고파서 핫도그도 시켰고, 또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녹화를 하느라 화면은 되게 커 보이지만 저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멀리 떨어 촬영에 있어서 저는 저 사물이나 화면이 굉장히 작게 보입니다. 왜냐면 촬영하기 위해서 삼각대를 앞에다 두고 좀 뒤에 떨어져서 플레이하고 있었거든요. 일단 데이브 더 다이브도 잘 돌아갔고요. 지금 화면 본 것처럼 스텔라 블레이드도 뭐, 뭐 끊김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외부에서 그렇게 크게 불편함 없이 보시면 알겠지만 막 엄청 뚝뚝 끊기고 막 방해될 정도 아닌 거 보이시죠? 화질도 괜찮죠? 그래서 지금 보는 것보다 어쨌든 항상 얘기하지만 본래 핸드폰에서 화질은 더 좋습니다. 이거는 녹화한 거라서 핸드폰에 있는 걸 다른 핸드폰으로 녹화한 거라서 화질이랑 색감이 떨어지는 거고, 실제로는 거의 뭐, 어, 집에서 티비로 게임할 때랑 거의 비슷한 동일한 화질을 볼 수 있습니다. 되게 부드럽죠? 화질 뭉개짐도 별로 없죠? 사람들이 있는 카페에서 왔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막 노-, 노트북도 쓰고 뭐 이것저것 막 써요. 일단 공유 와이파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잘 돌아가고 있고요. 근데 아마 또 뭐 어느 공공장소에 따라서 와이파이 상태가 좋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있는 곳이 뭐 좋은 곳일 수도 있고 그거는 차이가 있다 생각합니다. 꼭 모든 곳에 저렇게 잘 나오진 않고 와이파이가 불안한 곳에서는 이거보다는 화질이 좀 더 떨어져서 지금 풀에이치디로 나오는데 좀 떨어지는 곳은 아마 칠백이십 피로 나올 수도 있고 더 떨어진 곳은 사백팔십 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중요한 거, 저 피에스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푸른색이 깜빡깜빡거리죠. 저때 블루투스 연결하면 돼요. 연결을 해제할 때는 왼쪽에 저 연결 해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해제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오른쪽 아래 X 버튼 누르면 그 피에스 버튼 뜨는 게 사라져요. 모바일 핸드폰 아래쪽에 X 버튼 누르면 그 피에스 버튼 그 그림자 같은 게 꺼지니까 불편하신 분들은 X 버튼 눌러서 끄면 되고요. 지금 듀얼센스 블루투스 연결해서 이번에도 다시 파판하고 있는 거고요.
네, 잘 작동하죠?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떤 공공장소에 따라서 뭐 와이파이 상태에 따라서 뭐 좀 끊기는 곳이 있을 수도 있고요. 화질이 풀에이치디가 가능한 곳도 있고 풀에이치디보다 조금 떨어지는 칠백이십 피인 곳도 있을 수 있고요. 그 와이파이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제가 있는 이 카페에서는 별 문제 없이 네, 풀에이치디로 저렇게 게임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러분이 보는 화면보다 실제 화면은 더 선명하고 깨끗하다. 예, 약간 약간 뭐 끊김 좀 있죠. 그러나 뭐 플레이하는데 크게 뭐 문제와 지장은 없습니다. 워낙 카페 같은 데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번엔 제가 와이파이를 끄고 제 모바일 데이터, 제 모바일 데이터 엘티이로 했습니다. 예, 와이파이를 끄고 저는 일반 요금제를 씁니다. 최저 요금제 일반 요금제, 요금제를 쓰기 때문에 일반 요금제로 모바일 데이터 썼는데도 네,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렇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게임 소리를, 어, 거의 끄고 했어요. 왜냐면 이게 공공장소라서 끄고 했기 때문에 소리 잘 들리고요. 모바일 데이터로도 굉장히 잘 들어가죠. 아마 근데 파이브지, 파이브지 모바일 데이터 무제한 같은 걸 쓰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 돌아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일반 엘티이 요금제고, 예, 무제한이 아닙니다. 최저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뭐 가는 곳마다 다 와이파이가 다 있는 곳에서 주로 있기 때문에 카페건 뭐 식당이건. 예, 근데 모바일 데이터로도 이렇게 플레이 잘 되고요. 지금 모바일 데이터 품질을 보시면 보통 균형으로 돼 있을 거야 아마. 아, 표준, 표준, 표준으로 돼 있죠. 저기서 이제 스트리밍 품질을 이제 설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스페이스 마린 과연, 어, 코옵 플레이 어떨까? 이때는 이제 다시 이제 와이파이를 킨 상태고요. 이때는 이제 코옵 플레이하기 위해서 와이파이를 켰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멀티플레이입니다. 이거 지금 다른 사람 들어가자마자 이번에도 또 두 사람을 또 만났어요. 바로. 잘 되죠 지금? 예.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어, 중요한 건 여러분 리모트 플레이 할 때 리모트 플레이 앱을 깔았잖아요. 그 앱도 업데이트가 늘 있으니까 항상 앱이 최신 버전인지 꼭 확인하셔서, 왜냐면 업데이트 할수록 앱이 안정적이거든요. 그리고 피에스파이브를 갖고 있다면 피에스파이브도 시스템이 최신 버전인지 확인하세요. 피에스파이브도 업데이트를 종종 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업데이트 돼 있는 게 좋으니까 어, 리모트 컨트롤, 리모트 플레이도 구글 들어가시면, 구글 마켓 들어가시면 리모트 플레이 치시면 어플 깔을 수 있고요. 이거는 스마트폰, 뭐 태블릿, 피씨 다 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선으로 연결할 필요 없다 말씀드렸죠? 기존에 쓰고 있던 듀얼센스, 보통 듀얼센스 두 개 다 갖고 있어요. 웬만한 PS5 쓰시는 분들은 듀얼센스 보통 두 개 갖고 있어요. 하나는 원래 살 때 있고 하나는 예비로 사는데, 그중에 예비인 거 하나 사서 아까처럼 블루투스 버튼, 피에스 버튼 쭉 눌러서 쓰고, 예, 어차피 핸드폰 블루투스를 다시 끊으면 어차피 접속이 끊어져서 그 듀얼센스는 다시 피에스파이브와 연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 없고 기존에 쓰던 듀얼센스 가지고 게임하시면 되고요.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는 적응형 트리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는 것 같아요. 듀얼 햅틱 피드백까지는 되더라고요. 진동 햅틱. 제가 지금 워해머 스마트 하고 있는데 햅틱 피드백의 진동까지 되는데 적응형 트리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적응 트리거를 제가 뭐 껐다 켰다 해봤는데도 적응 트리거 안 돼. 근데 뭐 어쨌든 햅틱 피드백만 돼도 뭐 진동만 돼도 충분히 재밌기 때문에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집이건 외부에서건 편하게 자기 눈앞에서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다. 왜냐면 티비라는 게 항상 자기 누-, 침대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티비가 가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집 안에서도 와이파이가 있다면 편하게 거실이건 뭐 식당이건 뭐 심지어 화장실에서건 스마트폰 들고 게임할 수 있으니까 저는 집에서도 되게 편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집에서도 사실 이렇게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게임을 자주 할 때가 있어요. 닌텐도 스위치를 쓰듯이 생각한다면 굉장히 편리한 거죠. 집 안에서도, 물론 밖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한번 피에스파이브 아니면 PS5 슬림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한번 테스트해 보시고 아니면 또 밖에서 테스트해 보시면서 게임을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았어! 전체 알림은 thank you!